안녕하세요, 우진이고요.
집입니다.
오늘은 서브컨시어스라는 공포게임.
어디 가요?
가방에서 약을 꺼내래요. 여기 코일 파이널.
예? 예? 예?
그다음에 여기서 이제 문을 쓱 열어주면
오이.
진짜. 장?
겁나 화장실인데요?
지금 이거 화장실이에요, 화장실.
헐, 왜 이렇게 커?
화장실이요? 와, 화장실 겁나 크다 진짜. 와, 화장실 폭포.
와.
이거
저거
예?
폭포 6개 오줌이었나?
근데 왜 할게요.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할게요.
위험한데, 위험.
네?
예?
아니, 유빈님 말이 맞아요.
물 많이 마셨나 보다.
응.
어, 장어 여기까지 할게요.
아, 왜 그래?
아니, 원래 잠
뉴비님 버리고 안돼. 내가 들어갈 거야.
내가 더 먼저
유님 이겼다.
빛 키고 달리기 키고 앞으로 돌진.
안 보여. 어, 됐다. F.
여기서 괴물 나오니까 조심하세요.
오! 깜짝이야. 유빈님 어지러워요.
디스코 파티. 여기 빨간색으로 된 거에 들어가서 이거 파이프를 돌려주면 돼요. 클릭하면 되거든요.
빨간색이요?
예? 아니, 빨간색을 이제 초록색으로 바꿔야 돼요. 빨간색 위험하니까 초록색으로 바꿔야 돼요. 이거 돌리다 보면은 초록색 됩니다.
하는 게
따. 어, 괴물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선생님 왜
나오고 나서 말해.
아니, 근데 저기 왜 운핑님이
어.
거기 들어가시면 안 돼요.
왜 이제 말해요?
아, 예. <laughs> 재밌을 것 같아서.
그랬는데. 50 정도.
150이요?
몸무게 아닌가요, 그거는?
몸무게요? 어떻게 150?
<laughs> 몸무게면 더 시큰 크잖아.
무서워요. 어딨어요?
님이 나 봤다.
심장이 아! 은평님! 은평님! 아!
아이고, 뭔 일 생기셨나 보네.
제가 키우는
<laughs>
아니 도대체 뭘 생각하는 거야?
에?
이제 절로 들어가면 됩니다, 이제.
왜요?
아니, 형인지 궁금해서.
아, 동생입니다.
예?
동생이에요, 동생. 아!
그러면은 초육인가?
저 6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근데 중1 여사친 때 저렇게 순수한 리 없긴 했어.
제가 중1인데요.
중1 여자애, 여자애.
저 여자로 보여요?
여자예요?
그럴 수도.
여자였구나.
왜 그쪽으로, 왜.
아니, 여자로 보이냐고 물어본 건 저희 여자가 아니잖아.
아니, 언제까지 죽는 거예요?
뉴비님 바로 오면은 엘리베이터 문 닫아야겠다.
나이스. 너무 좋은데요?
뉴비님 오면은 문 닫습니다. 뉴비님 잘 가요.
바로 그냥 들어가!
잘 가요. 그러면은 어떻게 불러야 되지?
내가 내 앞에 있는.
크리미 형이라 불러야 되나?
예?
예?
네?
예?
저 뭐 했어요?
네? 여먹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부르면 되지 않을까요?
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럼 왜 두 번이나 되셨죠?
미친. 그거는 잘하는 사람들이고
당신인데요?
우리가 다르잖아. What the?
뉴비님 별 네모 잘 기억해놓으세요. 별이랑 네모예요.
역시 나는 별이야.
이러네. 아, 예, 예, <laughs> 죄송합니다. 원래 노란색은 빨간색 쪽이 가까운데.
예?
당신님의 학점은?
<laughs>
뉴비님 별, 네모, 세모 기억해놓으세요. 나
라이벌이나 할까?
다녀오세요.
가요.
뉴비님 별, 네모, 동그라미, 세모예요.
별, 네모, 동그라미, 세모. 그러면은 별, 네모, 동, 뭐였더라?
아니 그걸 까먹으시...
진짜 아니 뭐지?
뉴비님 제가 그냥 기억을 했어요. 이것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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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뉴비님 오기 전에 빨리 엘리베 엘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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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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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안돼.
내가 어쩌지? 어디야? 어딨어? 어딨어? 내가 먼저야!
어?
어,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맞나?
안녕히 가세요.
아,
와, 뉴비님 진짜 학습.
또 시크 쫓아와요.
시크가 왜 있죠 여기에?
구라예요.
이거 왜 이렇게 백룸에서 본 거 같지?
그거 배경으로 한 거예요. 여기 좀 많이 무서울 거예요. 저기 파랭이들과 빨갱이들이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저 파랭이한테 물리면 파란색 쪽으로 감염되고 빨갱이한테 물리면 빨강색 쪽으로 감염돼요.
예?
다른 쪽으로 무섭긴 하네.
네, 많이 무섭죠.
빨갱이한테 물면 빨강으로 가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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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요. 잠시만, 파랑이 쫓아온다.
가면 안 돼.
파랑이 쫓아온다. 파랑이 쫓아온다. 파랑이 쫓아온다.
파랑은 괜찮지 않나요?
아, 거쪽으로 쭉 거쪽으로 꾹, 거쪽은 아무것도 없으니까 쭉 가시면 돼요.
왜요?
미친 사람들.
아니 없다며요.
뉴비는 이제 빨간색입니다.
<laughs> 빨갱이야 나?
예?
뉴비님 그렇게 안 봤는데.
<laughs>
뉴비님 옮겼다.
나 빨간색이랑 파란색 둘 다 됐는데 그럼 뭐야?
그러면 보라색이죠?
아니, 둘 다 좋아하면은, 안 되는데.
<laughs> 이거 옷을 파란색으로 바꾸면 되는 거.
아니, 뉴비님 왜 이렇게 죽어요?
<laughs>
아니, 버스 봤네.
업으로 해준 거죠.
도움이 별로 안 되는데요.
빨갱이 쪽이다.
예?
뉴비님 총 장난감 몇 개 찾으셨어요?
그런 게 하나 이야!
오케이. 오케이, 됐다. 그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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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더 빨리.
아, 뉴비님 때문에 죽었어.
이거 훔쳐가면 좋을 것 같은데? 잘 팔릴 것 같은데.
저도 그 생각했어요, 방금.
<laughs>
아니, 뉴비님 저 잘 따라오셔야 돼요.
바로 닫지?
잘 따라오세요.
됐어. 갑시다.
안 되네. 그냥 가자.
예.
그냥 갑시다, 갑시다.
점프키가 저기 떡하니 있는데 너무 늙어서 못 알아보신 건가 아니면 너무 너무 나이가 너무 어려가지고 못 알아보신 건지 잘 모르겠는데요.
<laughs> 네, 어려서 그런 거예요.
<laughs>
약간 그냥 뇌가 딸리는 것 같은데요.
<laughs> 내가 딸리다뇨. 저 학원 다녀요. 네?
학원 다닌다고 똑똑한 게 아니잖아.
얼마 전에 헌법 배운다고 들으셨는데
저 한 번, 아니, 이미 1학기 다 지났어요.
일주일랑 뭐죠?
대한민국은 민주주의다.
오,
오, 성장했어.
<laughs> 그래. 여기 어떻게 가요?
이거 좀 기는데 체크포인트가 없어서 좀 조심하셔야 될 거예요.
이거 한번 떨어지면 샷건 마렵거든요.
어!
어머.
아, 깜짝이야, 유빈님.
아, 내가 또 캐리하겠다.
아,
아, 뉴비님 내가 또, 아, 캐리해줘야 돼.
달리기가 안 되는데요?
빨리 오세요.
나 반대로 가고 있어.
저희.
<laughs>
와, 진짜 뉴비다. 와.
마지막에서 태어났는데 다 훔쳐가면 안 되나? <laughs> 저는 신념력이요? 저거랑 똑같은 거.
아니, 그럼 뭐랑 똑같은 걸 찾아.
아니, 이해를 못, 아, 여기 있다.
아니, 그러니까 자기 혼자서 이해를 못한다고 말한다니까요. 저거는 인정하는 거.
아, 이제
아, 저희 지금 <laughs> 로브라는데.
쏜다.
난 게임이 없다.
말 타고 있는 할 게임이 없죠?
근데 갑자기 여기서 은핑님이 또르렁 하면서 들어오면서 니네 뭐함 니네 뭐함 하면 어떡해요?
<laughs> 딱 봐도 그럴 것 같은데.
우진님이랑 유빈님이랑 데이트 중.
니네 뭐함, 니네 뭐함, 니네 뭐함. 데이트요?
누가?
신랑이 있을 수도 있죠.
예?
오십. <laughs>
여기 어디지?
예?
여기 저도 처음 와보는, 아, 여기 있다. 아니요, 여기 아니에요, 여기 아니에요. 어디 가요?
예? 저 님이 제자리 걸음하는 것처럼 보여요.
아, 걱정해주는 거 봐. 스윗하다.
저 님 제자리 걸음하는 것처럼 보여요.
<laughs> 예?
<laughs> 유빈님, 저 유빈님이랑 저 둘 다 튕긴 것 같은데 살려주세요.
어? 전 안 튕겼습니다만.
어? 안녕히 계세요.
예? 어?